근데 얘가 코너링이 좀 많이 약하더라고요. 자, 여기서 안녕하세요 아저씨 해주고요. 안녕하세요 아저씨. 저 놈들 용서치 않을 거지요 내가. 니네 마 자신 있나? 마 자신 있냐고. <laughs> 뛰어라. 잠시만. 야, 야, 아, 까비. 아, 원래 사실은 스턴트 하려고 그런 거예요. 스턴트. 예. 유후. 아, 맞다. 나 어디 가니? 아, 잠시만요. 아강, 아강. 오! <laughs> 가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노노. 아, 오, 오, 아, 네. 자, 갑니다. 아, 네. 아이고, 우리 앞에 저렇게 장애물을 주신다고? 아, 그랬다고? 아저씨, 왜 가시고요? 아저씨. 야, 이게 엄청난 판단력. 자, 수고했다. 유후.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아강. 아저씨 뭐하세요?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민난 아이돌. 경찰 아저씨 안녕하세요. 아니, 사인해드릴까요? 사인? 예. 아, 제가 또 뭐라고 해. 아니, 사인해드릴까? 자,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MG. 인사라 세상. 야! 마, 야! 형이다. 형이다. 정신 차려. 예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예, 야, 오토 5. 깜짝이야. 아, 미사일 날라온 소리 들려서 노래에서. 깜짝이야. 이생 5개와 2조 100조 1000조 0 0 0 0 0 0 0. 오, 이, 오, 모기 움직이고 있어. 아, 잠시만. 버자드도 비트 타서 뒤졌. 아니야. 침몰. 야. 아이씨, 안돼. 살짝 밑에 오, 오, 간이 떨립니다. 간이 떨. 오케이. 안 되는 것 같은데? 안 되는 것 같아요. 지옥입니다. 라고 말하고 싶네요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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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여기가 무슨 트롤천이야? <laughs> 하긴 트롤천이 더 하긴 한데, 아저씨. 오, 오, 엄청난 작품이었어요. 그 작품에 대한 애치와 엄청난 감정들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. 제 평점 10점 만점에 10점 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동이야. 일단 헬기 조종도 잘하시고 하니까 자, 갑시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지? 저거 나 던지고 간 거 같은데? 바카요? 바카야로? 야로? 바카야로? 오, 노노노노노노노노. 이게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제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, 예. <laughs> 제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, 예. 아니, 죄송합니다. 네, 네, 네. 뭐야? 아저씨, 새로 오신 분 어서 오시고 환영합니다. 어서 오세요. 아, 잠시만요. 어서 들어오십시오. 어서 들어 그래. 오늘은 마다가스카르 제 백워크하는데? <laughs> 와, 마이클 잭슨인 줄. 와, 보셨어? 와, 마이클 잭슨. <laughs> 불꽃이 안 보여요, 앞에. 앞에 안 보여요. 잠시만요. 모르는 거야? <laughs> 나만 모르는 거야? 아니요? 안 보여요? 안 보이네? 안 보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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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 어딨어? 불꽃 어딨어? 어? 불꽃이 안 보여. 어? 오, 깜짝이야, 아저씨. <laughs> 오씨, 이 차도 있었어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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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<laughs> 보인다. 자, 이렇게. 아차. 자, 랜서즈. 우후. 자, 일단은 먹을 게 없다. 먹을 게 없다. 먹을 게 없다. 튀어. <laughs> 먹을 게 없다. 직원이 일을 너무 잘한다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 나 어디가? 야! 야! <laughs> 아! 아! 어? 얘네. 아, 예상 실패. 아니, 뭐야. <laughs> 뭐야. 자, 그거 한번 해볼까요? 오! 오!